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의 추월차선 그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 장 읽었어요. 예, 지금 읽었어요. 아침에 못 읽고. 예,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여전히 똑같이 제 소원을 숨을 참고 작성하는 걸 했습니다. 예. 이 장은 미래를 위한 씨 뿌리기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추월차선을 달리는 사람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선행차선을 달리는 사람은 해야 될 일을 한다고 적혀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저를 보는 것 같았는데, 하루 종일 분주하게 성실하게 바쁜 사람이 추월차선을 달리고 있는 게 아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은 착각을 한대요. 하루 종일 분주하게 움직이고 특히 성실한 사람들은 본인이 추월차선을 달리고 있고 이게 그 열쇠라고 착각을 한다고 하는데 절대로 열쇠가 아니랍니다. 추월차선을 달리는 사람은 자신이 해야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낸대요. 선행차선을 해야 한, 달리는 사람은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낸답니다. 그 해야 될 일의 특징으로는 뭐 마감일이 있다던가, 어, 뭐가 있지? 강제성이 있다던가, 어, 일의 실-, 결과에 따라서 내가 곤란해진다든가, 이런 일들은 모두 선행차선인 사람들이 하는 일이래요. 예. 그래서 그런 일들은 굉장히 잘 해봤자 내가 곤란한 일에서 벗어날 뿐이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실제로 우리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저는 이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잘하면 욕 안 먹고 못하거나 실수하면 욕 먹는다고. 예. 그러니까 직장 생활에서 명령을 받아서 하는 모든 일들이, 어, 추월차선의 일은 아닌 것처럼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 돈을 버는 거, 어, 남의 일을 잘 처리하면 곤란한 상황을 그냥 벗어날 뿐이라는 거, 이게 굉장히 제 그 마음에 들어왔던 내용이었어요. 근데 또 저자는 약간 이런 식으로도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꼭 회사 일을 하는 사람이 다 선행차선을 달리는 게 아니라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였는데요. 자, 이렇게 생각하고 일을 해보는 거예요. 여기 적어놨는데, 어, 이렇게 하면 매출이 오를까? 이렇게 되면 비용이 절감될까? 이렇게 되면 영업에 도움이 될까? 등의 생각을 하면서 내가 좀 더 주체성을 가지고 회사 미션이라도 주체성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이 추월 차선을 달리는 사람의 음, 직장생활이라는 식의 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직장생활이라고 다 선행차선이 아니라는 거죠. 다만 성실하고 막 바쁘게 움직이고 막 이런 것들이 추월 차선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 내가 해야 될 일을 빨리 끝내거나 줄이고 내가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하라는 거였어요. 강제성이 없고 음, 결과에 따라서 곤란해지지도 않는. 뭐 주식 투자를 예를 들기는 했어요. 내가 주식 투자하는데 예, 누가 나에게 그거에 대해 언제까지 주식, 주식 투자를 해라라고 기한을 준 것도 아니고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마는 것. 근데 그걸로 돈을 버는 것이 추월 차선을 달리는 사람들의 모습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혀 있어요. 씨를 뿌리는 자만 꾸는 꿈의 미래를 얻는다 라고 적혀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회사에 퇴근해서 놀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겁니다. 어, 저처럼 반지를 만들 수도 있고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유튜브를 할 수도 있고, 예, 그런 것들을 열심히 체계적으로 해나가는 게 추월 차선을 가는 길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다행히 조금 제가 속한 부분이 있어서 약간 기분은 좋았어요. 네, 저는 어, 뭐 어떤 날은 그냥 집에 들어가서 그냥 영화 한 편 보고 뭐 밥 먹고 뭐 산책 좀 하고 뭐 이렇게 청소 좀 하고 그리고 자는 날도 있고, 청소는 거의 안 하지만 <laughs> 예. 또 어떤 날은 가서 반지를 열심히 만들던가 또 그림을 그린다든가 유튜브 지금처럼 녹화했으면 집에 가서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편집을 살짝 해서 올린다든가 어, 이런 일을 하거든요. 그, 그거마저도 좀 몸이 많이 피곤해서 하기 싫으면 자 이제 그 목사님, 뭐 장경동 목사님이나 혹은 뭐, 뭐 김새해 작가 같은 사람들의 그 유튜브를 보면서 아 맞아 맞아 음 하는 그런 시간을 좀 많이 갖는 편이에요. 예, 그래서 이 장의 내용은 결국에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열심히 하자. 예, 남에게 이끌려가는 그런 삶 살지 말고 내가 주체적인 삶을 사자 라는 내용으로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책은 직접 사서 읽어보시는 게 중요해요. 결국 떠드는 건 읽은 사람, 제 마음에 드는 소리만 여기에 입력돼서 떠들게 되니까 예. 그렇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하루는 정말 바쁘게 마구마구 돌아가는데 너무 분주하게 바쁘게 돌아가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정신이 없다는 평가를 했어요. 기분 좀 안 좋았어요. 예. 정신이 사실 없긴 없었고, 그래서 제가 제 정신없음 때문에 또 피해를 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커피 한 잔 사줬습니다. 뭐 마음이 풀릴라나 어찔라나 그건 모르겠지만, 아, 나머지 오늘 오후 시간 시작되는 모든 시간이 일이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언 한번 하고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나는 압도적으로 빛이 난다. 나는 잘한다. 내가 손대는 것은 승리로 이끌어준다. 뭐든지 잘 된다. 파이팅! 음. 자, 오늘 오후도 이 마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그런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하루 이 영상을 보신 다음서부터 만지는 일마다 모두 잘 되시길 바라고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